오늘 아침 인천국제공항에서 한국의 인기 트로트 가수 영탁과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 회장이 함께 모습을 드러내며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의 스케줄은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지만 이미 소문을 들은 수천 명의 팬들이 공항으로 몰려들어 영탁을 만나기 위해 열렬히 응원했습니다. 팬들은 자신들만의 팬덤 의상을 입고 공항을 가득 메웠으며 그 열정적인 모습에 양현석 회장조차 깜짝 놀랐다고 전해졌습니다. 케이팝 아티스트들도 감탄할 만한 인기를 자랑하는 영탁의 존재감이 다시 한번 입증된 순간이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과 양현석 회장은 올해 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리는 대규모 국제 콘서트를 위해 함께 출국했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매우 큰 규모로 진행되며 영탁은 양현석 회장을 거치지 않고 직접 미국 측과 협력하고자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탁의 뛰어난 영어 실력 덕분에 그는 통역 없이도 미국 측과의 협의를 원활히 진행할 수 있었고 이 모습에 양현석 회장도 크게 놀랐다는 후문입니다. 영탁은 출국 전 공항에 모인 팬들에게 자신의 성공을 팬들에게 돌려주겠다는 약속을 남겼습니다. 이에 양현석 회장도 영탁의 미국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 미국 콘서트는 케이비씨를 통해 생중계될 예정이며 이로 인해 전 세계의 팬들이 실시간으로 그의 무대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영탁은 올해로 데뷔 팔 주년을 맞이하며 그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는 삼만 명에 육박하는 등 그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덤의 이름인 다별은 별자리 카시오페아를 우리말로 표현한 것으로 언제 어디서든 영탁을 응원하겠다는 팬들의 결의와 의지가 담긴 이름입니다. 팬카페 운영을 총괄하는 카페지기는 이천십칠 년까지 사천에서 오천 명 수준이던 회원수가 최근 삼 년간 급격히 늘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케이비에스 별표 아침마당 별표에서 방송된 꿈의 무대 코너에서 영탁가 오 연승을 기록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이 큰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카페지기는 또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꿋꿋하게 꿈을 이루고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영탁의 삶에 감동받은 팬들이 많다고 덧붙였습니다. 영탁의 따뜻하고 순수한 인간미, 그리고 멋진 장구 퍼포먼스와 뛰어난 노래 실력에 매료된 팬들은 그를 손주나 아들처럼 아끼고 지켜주고 싶어 한다고 전해졌습니다. 팬카페 회원들은 영탁의 영상이나 음원을 스트리밍하며 스타 투표 애플리케이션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